두리번은 좋겠다. 이번 시험에서 백 점도 맞았잖아. 어, 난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할까?
모모, 왜 비교하고 그래? 열심히 하면 잘할 수 있어.
오늘의 이야기는 비교하지 마. 우와, 모모, 이번 국어시험 팔십 점이나 맞았다며. 대단하다. 그치? 고마워.
이번엔 열심히 공부했나 봐.
그럼 뭐해. 두리번보다 못했네. 두리번은 백 점이던데. 야옹아, 왜 그래? 모모도 잘했잖아. 그럼 뭐해? 백 점도 아니잖아.
뭐?
참, 그럼 너는 몇 점인데? 나? 나는 뭐 오십 점.
뭐야? 너는 반이나 틀렸으면서.
그런 건 상관없어. 오십 점 맞은 나나 팔십 점 맞은 너나 백 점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라고.
뭐? 그런 말이 어딨어.
맞아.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지. 아, 몰라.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. 안녕. 슝. 엄마, 학교 다녀왔습니다.
음, 우리 냐옹이 왔구나. 오늘 시험 잘 봤니?
아니요. 오십 점 맞았어요.
어머, 저번엔 삼십 점 맞았는데 점수가 많이 올랐구나. 정말 잘했어.
잘하긴요. 두리번은 백 점 맞았고 모모도 팔십 점이나 맞았다고요. 제가 제일 못했어요.
괜찮아. 다음에 잘하면 되지.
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오십 점이라고요.
괜찮아. 지금도 잘했어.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좋은 점수 받을 거야.
몰라요. 엄마, 다른 친구들은 엄청 잘하는데 저는 왜 이러는 걸까요?
그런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이게 생각하자.
몰라요, 그런 거. <laughs>
자, 오늘은 어제 시험 봤던 국어 시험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음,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. 짝꿍에게 물어봐도 되고요.
아, 아무리 공부해도 오십 점이라니.
야옹아, 왜 그렇게 우울해?
몰라. 아무리 공부해도 오십 점인데. 너랑 모모는 좋겠다. 나는 왜 이 모양일까?
음, 야옹아, 나는 한 번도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어. 어, 시험 점수가 안 나와도 또 그만큼 노력하면 오르게 되어 있거든.
그건 너니까 가능한 일이지.
음, 야옹아, 그럼 내가 도와줄까?
네가? 네가 날 어떻게 도와주니? 네가 내 시험을 대신 쳐주는 것도 아니잖아.
어, 대신에 난 못할 거야 라는 생각만 버리자. 그럼 내가 도와줄게. 백 점 그냥 나올 수도 있어. 마음만 바꾸면.
정말? 그럼 나도 그렇게 돼?
당연하지. 그럼 일단 그런 마음가짐으로 나랑 다시 공부해보자. 틀린 문제부터 다시 바로 잡는 거야. 할 수 있다는 두리번의 조언으로 열심히 틀린 문제부터 공부를 했다. 그래도 두리번이 응원해줘서 그런지 이상하게 공부하는 게 즐거웠다. 그리고 시험날이 다가왔다. 자, 오늘 국어시험 결과 우리 반의 모든 학생들이 전부 다 백 점을 맞았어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 아주 아주 잘했어요. 우와, 정말요? 그럼 난 이십 점이나 오른 거네?
우와, 그럼 나도 백 점? 우와, 정말 좋다.
우와, 정말 축하해, 얘들아.
두리번, 너가 저번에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잖아. 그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.
우와, 송아, 너도 두리번이 도와줬어? 나도 도와줬는데.
뭐라고? 두리번은 모든 친구들을 도와주고 있었구나. 나도 오십 점이나 오르다니. <laughs> 두리번, 정말 고마워.
고맙긴. 야옹이가 열심히 노력한 덕분이지. 야옹아, 정말 축하해.
모모, 내가 저번에 너랑 두리번 비교해서 미안해. 괜히 질투나서 그랬어. 근데 그런 생각을 버리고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공부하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지 뭐야. <laughs>
야옹아, 정말 축하해.
아니야, 두리번. 네가 할 수 있다고 힘을 줬잖아. 정말 고마워. 앞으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꾸준히 공부해야겠다.
좋아, 좋아. 얘들아, 우리 사이좋게 공부하자.
화이팅!
여러분, 정말 대견스러워요. <laughs> 감동의 눈물이. <laughs> 친구들, 노력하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.